중국 식품공업협회는 지난 이십구일 이천십사 년 식품공업 경제운행 추이 수치를 발표했습니다. 그중 식품 가격 상승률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가통계국이 최근 발표한 수치를 보면 지난해 식품 가격은 전년도에 비해 삼 점 일 퍼센트 올라 상승폭이 전해에 비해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최근 들어 가장 낮은 상승폭으로 기록됐습니다. 그중 과일 가격이 십팔 퍼센트, 계란류가 십 점 사 퍼센트, 유제품이 팔 점 오 퍼센트, 소고기가 육 점 삼 퍼센트, 수산물 사 점 사 퍼센트, 곡물이 삼 점 일 퍼센트 각각 올랐습니다. 반면 가격이 하락한 식품 중 기름류가 사 점 구 퍼센트, 돼지고기가 사 점 삼 퍼센트, 채소류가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
呃，一五年我觉得还是这种趋势。嗯。呃，因为我们食品的这个供应很充足，市场很丰富，价格水平还是稳中趋降。